Welcome to LA! 그 다음부터는 한국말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잘 보이시죠? 2층 잘 보여요? 1층 잘 보입니까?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국에서 마지막 도시 LA에서 이렇게 비가 주룩주룩 오는 날, 아쉬워서 하늘에서 비도 오는 이날, 추억을 아주 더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완전 무장하고 나왔습니다. 인사부터 드리죠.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민호입니다. 너무 반짝반짝 예쁘네요. 자, LA에 지금 현재 살고 계신 분들만 함성. 이야. 자, 그러면 미국 내 LA 말고 다른 도시에서 오신 분 함성. 자, 그러면 LA에 살고 계시고 미국에서 LA 아닌 다른 곳에서 살고 계신 분들까지 들어봤는데 나머지 분들은 어떻게 된 거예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나는 한국에서 밥을 많이 먹는다 함성. 자, 나는 함성에서 비행기 타고 왔다 함성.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 현재 LA에 거주하고 계신 우리 많은 교민 여러분들, 그리고 타 도시에서 또 공연을 보러 오신 분들, 그리고 이 먼 곳이 도대체 여기가 어디라고 비행기를 타고 응원해 주러 오신 우리 민호특공대 여러분들, 다시 한번 모든 여러분들께 오늘 이렇게 멋진 무대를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공연이라고 하니까 사실 벌써 좀 아쉬운 마음이 많아요. 근데 가야 돼요. 정말 더 있으라고요? 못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벌써 너무 아쉽고, 그리고 우리 십며칠을 콘서트를 하면서 함께 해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정말 정말 너무너무 타이트한 비행기 연습 리허설 공연, 비행기 연습 리허설 공연으로 조금 타이트한 공연을 했지만 각 도시마다 너무 아름답고 좋은 추억이 남아있고요. 특히 오늘 우리 교민분들이 정말 많은 아주 큰 도시 LA에서 함께 하게 되면서 저도 가기 전에 아쉬움 남지 않도록 오늘 그냥 부셔버리고 말이죠. 진짜 최선을 다해서 하여튼 놀아보고 그도록 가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네, 네, 선생님!
잠깐만, 잠깐만. 뭐라고 부르시는 거예요, 지금? 네? 네, 네, 선생님?
네!
자, 네네 선생님으로 한번 맞춰볼까요?
네!
2층 준비됐어요? 자, 준비됐나요?
네, 네, 선생님!
이거 괜찮네. 여성분들 준비됐어요?
네!
준비됐나요?
네, 네, 선생님!
남성분들 준비됐어요? 남성분들 준비됐어요? 준비됐나요? 그래요. 자, 첫 번째 오프닝 곡으로 풍악을 울려라와 댄싱 퀸을 들려드렸는데, 풍악을 울려라는 이제 많은 분들이 응원을 잘 따라해 주시더라고요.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장민호 떠들썩하게.
자, 그리고 여러분들도 가끔 좀 창피할 때 있죠. 아니에요? 더 크게 할 수 있어요? 풍악을 울려라
장민호
온 세상 떠들썩하게 아, 잘하네, 잘하네.
떠들썩하게.
그리고 계속해서 댄싱 퀸이라는 노래로 오늘 LA의 시작을 열어봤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호시절 in LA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 텐데요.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선곡을 하면서 우리 그 밴드 여러분들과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 아무래도 이런 한국의 정서, 한국의 향기가 가득 담긴 노래를 직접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아무래도 우리 한국에 살고 계신 분들보다 좀 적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을 여는 노래들은 좀 한국의 동양의 어떤 냄새가 아주 담뿍 담겨있는 노래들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들려드릴 노래는 한의 정서가 아주 잘 담겨있는 쑥대머리라는 노래 시작하겠습니다.